받았던 준등기여가지고 준등기 너무 당황해서 크게 소리 냈네. 아, 진짜 이쁘다. 아, 이분이 이거 다 넣어서 주셨구나. 자, 이렇게 사실 이거를 양도를 받았는데 제가 못 뽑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앨범을 계속 사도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진짜 이쁘다. 버전 2번이랑 4번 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유닛 포카. 유닛도 못 구해가지고 <laughs> 일단 옮겨 담고 콜북이나 바인더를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하염없이 쌓아두고는 있는데 어떻게 넣으실 거지? 거꾸로 넣으셨구나. 아, 이렇게 넣는 게 좋은 건가? 모르겠네. 일단 이거는 이제 미공포인데 같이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분한테 그냥 일괄로 이걸 어떻게 들어서 다 보여드리지? 이렇게. 자, 야, 아, 이거 안 되네. 이렇게 받았습니다. 사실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이제 이거는 교환했다. 친구한테 사실 부탁을 해서 럭들을 구했어요. 직접 가서 교환까지 다 해줘가지고, 아, 이거는 또 사이즈가 크네. 사이즈가 왜 다 이렇게 자기 멋대로인지. 아무튼 너무 이뻐서 이거는 아, 가져야겠다 해서 친구한테 좀 가서 해달라 해가지고 친구가 창균이로 교환까지 해줬어요. 그리고 그때 가서 산 앨범 포카인데 이렇게 유닛은 이렇게 나왔고요. 이쁘게 바인더에 넣어야 되는데 책상에 그냥 올려놔가지고 빨리 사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친구가 혹시나 포카가 다칠까봐 이렇게 보관을 해놨더라고요. 보면은 이것도 중복이더라고요. 보이나? 창균이 중복이고 민혁이 북마크. 버전은 2번이랑 4번 창균이를 구하려고 샀는데 안 나왔었고, 포스터는 기안이도 중복으로 나왔어요. 자, 인사해.
그래서 오늘은 포카깡은 이렇게 끝내고 곧 최대한 빨리 콜북 사서 포카 정리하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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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clears throat> 친구들이랑 매년 금액 정해서 연말에 이제 선물 교환하거든요. 랜덤으로 들고 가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포장을 해야 되는데 누가 들고 가게 될지. 자,
자, 시작.
일단 1번 나. 곰.
2번. 2번 수진 언니 거.
어.
오. 병아리.
병아리. 주주스.
민경이 거다.
민경이 거야?
응.
미란이. 오케이.
내 거.
니 거?
<laughs> 니 거 알잖아.
수진 내거 걸린 거야, 이거.
이건 민경이. 민경이가 미란 언니 거.
응.
자, 이거는 나오네. 내 거 알잖아. 어, 포장 안 해도 된다. 나 저
나 포장 안 해도 나 아니다. 난 딱 할 때 저기 딱 하면 내 받는 거.
뭘까?
빠라바람빰.
뭔데?
밑으로 조금 내려줘. 얼굴 안 나오게 찍으니까.
이거 알아서 불 끄는 거.
우와!
어?
여기 우와!
어플로 불 껐다 켜는 거.
불 그거 하는 거에 딱 해놓으면은 어플로 껐다가
제어하는 거. 그리고 알람 맞출 수 있어가지고 7시에 알람 맞춰 7시에 불 켜져.
어, 미란에게 딱 아니야?
오, 대박 좋다.
응. 와! 잘 들고 가세요. 와, 집 가까워서 다행이다.
너네보다 까봐 까봐 까봐.
집 가까워서 다행이다, 언니.
까보자. 진짜 이게 서울이 어때? 이거 욕하고 있어.
버렸다!
버렸다! 쓰레기래.
어, 개쓰레기.
버렸어. 뭔데 도대체 이게?
근데 저거는 뭔가 수진 부모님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
요란하다 요란해. 뭐라고? <laughs> 내가 좋아할 만한 걸 사라고. 엄마 말고! 아, 민경이가 내가 걸리지 말랬는데.
왜?
내가 있는 거.
아, 진짜 민경이 네 거야? 나 포장 개 잘했지?
민경이가 네.
니 민경 걸렸나? 포장 잘했지 않아?
민경이가 나 은주 빼고 이랬는데.
빼고 이랬는데. 아, 맞다, 맞다. 포장 잘했지, 나.
은주 빼고 이랬는데. 응, 그래.
뭐야?
포장 진짜 예쁘게 뜯는다 정말.
어, 포장 개 열심히 했는데.
나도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 어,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laughs> 뭐야?
나 그걸 받아 안마기.
맞아.
근데 이거 받았거든 내가. 이렇게 받았어.
아, 진짜? 어.
아, 이거 이게 목에 하는 건가?
안마 쿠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맞아.
그거 집에 있는데. 진짜?
있다고?
응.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나눠 쓰라 엄마한테.
그거 있다.
옛날에 사준 거 있다.
그거 또 쓴다.
이거 신상이잖아.
어, 새거 쓰라 해.
저. 한 개 더 있다.
어, 이거 하고 돈이 너무 많이 남는 거야. 그 내가 세일할 때 샀나 봐.
근데 나는 근데 건 받았어.
내가 세일할 때 샀는지.
건도 이렇게 이렇게.
거는 다 어, 진짜.
오, 괜찮은데?
목베개처럼.
근데 수준 약간 저번에도 안마기 받았잖아.
좋네. 응, 내가.
맞지? 근데 그거 근데 붙이면 그거 따가워서 못 써.
아, 근데 그거, 진짜 개찌리, 약간.
존나 아파. 아, 진짜? 아, 고주파 그런 건가?
어.
아, 전기.
전기.
이거 봐.
어. 저거는, 어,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두구두구두구.
아, 힘들다.
전기가 크기 무섭다 이거는.
그래, 뭐지?
민경이한테 이 소식 전해야 된다.
캐릭터를 다른 걸 골랐어야 내 거.
민경이는 그럼 뭐야? 수진 언니 거야? 아니, 언니 거야. 아, 보내주면 되겠네.
어. 응.
아니, 그 배송비 정리하면 되잖아.
핸드 워시. 아, 근데 배송비 전화해야겠다.
어.
핸드 워시인데 그냥 핸드 워시 아니야.
뭐야?
뒤돌려봐. 곰돌이 모양 나오는 핸드 워시야.
저 이거 환불할게요. 이거.
<laughs> 아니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뭐야?
두 개 다 가지세요.
아, 샌드위치. 아, 귀엽다.
이렇게 손에 대고 짜면은 그 곰돌이 모양 나오는 거.
이렇게, 아, 유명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래.
어, 그 리필도 같이 있는 거.
아, 이거 때문에 안 까져. 얼마나 귀여운지 한번 보자.
근데 그 <laughs> 지금 손에다가 한다고?
그건 아니지. 아니, 통은 곰돌이가 아니가.
통은 손가락 그냥
오, 되게 귀여운데?
저 뚜껑을 쟤를 곰돌이 모양.
귀여워. 뭐? 이게 그거네. 이 모양으로 나오나 보다. 이거를 끼워야 되네. 아, 얘를 여기다 끼우는 거야?
끼우면은 곰돌이 모양으로 나와.
와, 힘들어. 진짜 안 된대. 내가 가지는 거. 내가 있는 건가 보다.
어떡해.
어떡해.
일단 보고 뭐.
뭔데? 그래.
뭔데?
아니, 상품 같은 거 어떡해. 그러니까 뭐 약간 하이큐 이런 거 어떡해. 그래서 진짜 싫다 했으면 어떡하지?
근데 네가 하이큐 없잖아.
안 줄 거야. 안 그래 버릴 거야.
나도 하이큐는 안 줬을 거야. 하이큐는 지하지 안 준다. <laughs> 왜?
내 거 누구지? 이거를.
뭐?
내가 있잖아.
뭐?
이거를.
아, 워치도?
은주만 아니면 된다. 이제 은주. 어떡해, 어떡해? 진란. <laughs> 은주만 아니면 된다. 이제. 아, 그래서 내가 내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 있을 것 같다 그랬다 이거.
까봐.
언니 어디 있어?
네.
응. 감사합니다. 어머니 주름도 야무지게 넣으셨다고.
이거 고급 스킬이라고.
이렇게.
경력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뭐야? 이게 무슨 말이지? 모름.
뭔지 모름.
<laughs> 뭔지 모름.
마도 뭔지 모름. <laughs> 마도 뭔지 모름.
이게 뭐야? 아, 여기 이렇게 하는 거.
괄사, 괄사.
우와.
아, 나도 이거 받았어.
괄사. 나도 괄사 이번에 샀음. 나 없어.
난 내가 더 갖고 싶더라.
응. 난 없어. 괄사 효과 진짜 좋음. 근데 피멍 든다.
이런데 림프절 이런데 우와.
여기 하면 진짜 잠시만. 왜?
똑같은 거야? 나 이거 선물 받았어. 아, 진짜?
우와. 진짜?
어. 오, 이거 좋아.
우와.
이거 어쩐지 크기도 그렇고 뭔가 무게감도 그렇고 뭔가 익숙한데.
어쩐지 우와. 엄청 엄청 묵직하다.
이게 유기.
응.
익숙한데. 익숙한데 그치 좋겠다.
우와.
플라스틱 이런 거보다 유기가 좋거든.
아, 개 아프다. 미쳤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하면은 좋다.
이거 동아리 같은 진짜 좋음. 개 아픈데.
우와.
우와.
여기 똑같다니까.
세트.
유기. 이거 올영의 펜던.
잠깐만. 색깔이 다른가 보다.
응.
세트.
올영의 자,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응.
하나, 둘, 셋.
짠. 됐어?
내 손가락이 너무 <laughs> 너무 깍지고 있어. <laughs> 귀엽다, 귀엽다.
아, 자랑 타임.
우리 한 번만 더 하자.
포기 못하는 이.
지금이요. 응. 한 번만 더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아씨, 됐다. 그냥 이렇게 하자. <laughs> 마음에 안 들지만.
자, 포카도 잠시. 다시.
그리고 이제 얼굴, 아이고, 삭제 취소.
우리 창균이.
치워. 아이씨, 아무 멘트 없이 올렸다. <laughs>
우리 창균이.
하트 없어진다!
하트샷. 두 장.
불어. 불어? 둘, 셋.
하나, 둘, 셋.
후.
좋아, 좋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짠.
먹어봐봐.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어.
짱 맛있다.
우리 오늘 술 많다. 집에 가겠나?
응. 근데 여기도 이렇게 돼 있다.
우와.
아, 이거 안에 랩 같은 걸로 싸는 건가?
우와.
응.
언니 엄청 폭신해. 아닌가?
응, 혹시 이게 이렇게 돼서 그 약간 눈 것처럼 해서 이거를 잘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꺼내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해동 해가지고 하나씩 먹어도 된대.
응. 크리스마스에 먹는 건가? 해동, 자연 해동 시켜서. 이것도 견과류 엄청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
응.
맞지?
이거를 어떻게 잘라야 되지?
그러니까 이거 잘못하면은 완전 난리 날 것 같은데 이거는.
완전 응.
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 되는 거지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 되는 거지.
나는 울고 우리는 부산에서 눈 봤다고 이제 우리도 화이트라고.
이거 버리고. 응. 아, 이거 잘라 먹고 싶은데.
와, 이거 이렇게 생겼구나. 좀 이따 먹을까?
응, 좀 이따가 그럼 잘라 먹어.
응. 이거는 어떻게 감당이 안 된다. 다시.
다시 케이크.
나 이거 <laughs> 앞치마처럼.
컴 목소리 뒤에.
인터뷰하다가 지 여친 왔다고 지금 인터뷰 안 함.
뭐야? 아, 이거 너무 복잡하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대박. 대박. 와, 이쁘다. 이거 봐.
응. 무슨 앨범 LP야?
지금 나온 건 앞에 미국 앨범.
미국 앨범 안 살 거라더니.
앨범은 안 사고 LP만 샀어. 아, 근데 얘네 미국 앨범이 좋더라고, 노래가.
예쁘다고 자꾸.
한국이랑 달라?
완전 그냥 아예 팝송이야 얘네는.
아, 진짜?
왜 보통 가수들 뭐 영어 버전, 뭐 일본어 버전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노래 새로.
응. 음.
아, 우와.
우와.
나 LP 처음 사봐서 너무 신기해. 포스터인가?
아, 그거 포스터 같은데?
너무 크니까 다시 그대로 접는다. 아, 우와. 우와. <laughs> 너무 편파적인.
아니야.
<laughs> 갑자기 생겨난.
티나.
응. 우와. 아, 이거 이쁘더라. 얘네 판.
판이? 어, 우와.
이거 봐. 맞지? 이쁘지?
어, 진짜 예쁘다.
색깔 진짜 이쁘다.
응. 나도. 어, 예쁘다.
얘 너무 이쁘다, 이거 봐. 색깔. 신기해. 여기서 노래 나온다는 게 난 너무 신기해. CD도 물론 신기하지만.
응. 맞아.
다시 넣는다. 끝. 와, 이쁘다, 이거. 이쁘군, 아주.
신기하다. 그냥 이렇게 판다는 게.
LP 자체가 너무 신기하다. 이거 처음 사봐서.
그럼 한국 버전 앨범엔 이런 거 안 나와?
응, 한국 앨범은 지금 없어.
끈다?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리오에서 드디어 콜북이 점보 사이즈로 나와서 이제 이때까지 콜북이 없어가지고 안 넣어놨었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1단이고요. 2단도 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이렇게 방금 쿠로미 원래 포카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제가 뺐고요. 표지는 이미 정해놨어요. 보라 색깔. 딱 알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고정이 안 되는구나. 딱 맞게 고정을 하고 싶은데 고정이 잘 안 되네요. 그래도 이쁩니다. 이렇게 놓으면 짜잔. 아, 보라색이 잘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일단 포카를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포카가 한 개 더 올 게 있어가지고 일단 창균이랑 이제 창균이는 한 곳에 이제 다 같이 모으려고 했었는데 일단 한번 분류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포카를 안 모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계속 생기더라고요. 근데 모아도 완전 다 모아야 돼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일단 유닛도 빼두고 이렇게 분류 작업 중입니다. 짠! 이건 어제 미개봉 앨범이 하나가 남아있었어가지고 바로 까봤죠. 일단 여기서도 러시아어랑 아닌 거를 분리를 해야겠죠. 사실 포카를 모으려고 딱 마음 먹고 모은 게 아니라서 다 러시아어네? 그럴 수 있지. 자, <laughs> 다 러시아어네. 자, 이렇게 있고요. 일단 양면이 된다고는 하는데 양면으로 넣나요? 잘 몰라가지고 일단 그럼 순서 잘 모르니까 어떻게 넣어야 되지? 순서대로 넣어야 되나? 일단 이게 1번이겠고 그 다음은 뭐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이거 뭐 일단 제일 아마 1번일 가능성이 제일 큰 포카를 넣어보겠습니다. 보이려나? 이 정도 사이즈? 딱 나옵니다. 딱 맞아요. 자, 넣고, 아, 여기도 넣으면 되겠구나. 그러면 약간 컨셉을 맞춰서 같이 이렇게 넣는 게 낫겠죠? 자, 아주 딱 들어가요. 아, 이거는 표지는 나중에 다시 넣는 걸로 하고 이렇게 넣고 다시 이것도 넣고 그 다음에 또 뭐랑 뭐랑 같이 놔두지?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놔둘까요? 사실 포카를 열심히 모을 생각은 없었는데 원래 포카를 안 모으는 사람이어가지고 뭐 있으면 뭐 이런 타입인데 다음은 역시 보라색이랑 보라색을 뒤에 넣을까요? 이거를 먼저 넣고 곧 보자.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이 시국이 언제쯤? 아주 넉넉합니다. 위아래로. 저는 포카를 맨 포카만 넣은 게 아니라 OPP 넣어서 넣었거든요. 그래도 아주 넉넉하게 잘 들어가요. 괜찮네요. 벌써 똥똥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생각보다 포카를 많이 모았네. 일단 앨범 포카가 이게 특전이고, 이것도 특전, 1번, 이것도 특전, 특전 추월, 특전이고, 그러면 모르겠으니까 그냥 당황스럽군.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일단 자, 아까 중복이 하나 있었는데, 자, 얘네는 일단 체크를 해두고 일단 그냥 끼워보겠습니다. 순서 그런 거 몰라요. 원래 얼레벌레 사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 뭔가 맞추고 싶긴 한데, 아, 이게 버전이구나. 그러면 이게 4번이었던 것 같은데, 4번이니까 이게 1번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확신이 없는. 아, 살짝 이게 OPP가 안에 있어서 오는 건가? 자, 그 다음에 이게 2번, 이건 2번 맞는 거. 2번? 베이비. 3번이, 이게 3번. 창균이만 넣으면 끝날 것 같은데, 이 포카 지금 창균이. 그 다음에 3번이었고, 자, 이제 이게 4번. 이게 중복 칸을 조금 이따가 따로 놓고 4번이고, 그 다음에 이게 키노였던 것 같아요. 키노. 그 다음에 이게 주얼 버전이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것도 여기 너무 이쁠 것 같긴 한데 여기까지 넣는다 치면 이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뭐 넣지? 아, 근데 아, 고민되네. 원래대로 역시 보라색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가보자고요. 나중에 뭐 또 바꿔서 계속해도 되니까. 이렇게 놔둘까요? 불꽃집이랑 이디스. 아, 이쁘다. 이래서 콜북을 사는구나. 진짜 이쁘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넣을까요? 고민되네. 비는 필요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세트 특전이었던 것 같으니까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였으니까 같이 넣고, 때문에 OPP 없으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안 돼요. OPP를 넣고 저는 이쁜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좀 많이 남고요. 그 다음에 큰 사이즈 이렇게, 이게 큰 사이즈, 이게 작은 사이즈. 심각하네.
땅, 땅, 땅. 이렇게 같이 넣어주고. 아, 이쁘다. 큰일 났네. 창균이만 넣었는데 벌써 다 뛰어가는데요? <laughs> 예상이 없던. 일단 이것도 똑같은 거니까 일단 빼두고. 방황하는 이렇게 두 개 두 개 같이 넣고 싶은데 뭐를 중간에 넣어줄까요? 그냥 이거를 넣어주고 이렇게 넣었고 그냥 중복을 먼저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들의 나이 순서대로 뒤에 가니까 좀 넣는 게 힘드네. 너무 이렇게 두툼해져서 넣는 게 힘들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형원이랑 주헌이, 원헌이, 이 넣을 때 조심해야겠는데요. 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아, 이쁘다. 몇 장 안 남았네? 큰일 났네. 자, 일단 이것도 멤버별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유닛, 유닛, 민혁이, 민혁이, 기현. 자, 나이 순으로 꽂아볼게요. 벌써 다 찼는데 큰일 났네. 나중에 사실 콜북이 한 개 올 게 있긴 한데 그거 오면은 창균이를 옮겨야겠어요. <laughs> 별로. 같은 주얼로 이렇게 맞춰야겠다. 이쁘다. 이쁘다. <laughs> 그리고 아이고, 기현이 넣고 나서 끝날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아, 간당간당하게 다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너무 이제 뒤에는 넣기가 너무 힘든데요. 그다음에 자, 우와, 딱, 대박. 완전 딱 맞게 들고 있었네, 포카를. <laughs> 진짜. <laughs> 이렇게 딱 맞게 있다고? 이제 포카 없거든요? 아, 이렇게 아코디언이라고 하나? 안 다치네요. 다치진 않아요. 심각하네. 아, 아예 이렇게 두 장씩 앞뒤로 넣었더니 다칠 생각이 없어요. 이거는 심지어 아직 안 넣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다 넣었는데 진짜 이쁜데 이게 너무 벌어지니까 안 들어가 왜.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콜북을 보면 이렇게. 어우, 아, 조명이구나. <laughs> 이렇게 우는 거는 아닌가? 뭐 때문에 이렇게 우는 거지? 그거 모르겠네. 이거 빼고 한번 넣어볼게. 이건 딱딱한 포카니까. 아, OPP가 아니더라도 이게 우는구나. 그럼 그냥 OPP에 넣어서 안전.
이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총 20개니까 40, 포카 딱 40장 들어가는 크기고요. 아, 이게 근데 안 다치는 게 좀 불편하긴 하네요. 그 고무줄 그런 것도 막 파시던데 그 구매를 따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다치는 거 보면. 그렇지만 보라색이 아주 창균이랑 찰떡이다. 아주. 구름이에겐 미안하지만 아주 찰떡입니다. 이 친구이고요. 끝. 안녕.